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1년간 지역을 들끓게 했던 포스코 지주회사 소재지의 포항 이전 안건이 지난 17일 주주총회를 통과했습니다. 지역에서는 일제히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지주사 본사의 포항 이전을 계기로 그동안 소원했던 포항시와 포스코의 관계가 봉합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포항시청에 포스코 지주사 포항 이전을 환영하는 대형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포항시 내 주요 교차로에도 빼곡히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한결같이 지주사 포항 이전을 반기는 내용입니다. 현수막에는 서울로 갈 뻔했던 지주사 본사가 포항에 온 것에 대한 안도감, 그리고 이 과정에서 포항시와 포스코가 함께 서명한 이른바 225 합의를 성실히 이행해 달라는 간곡한 부탁과 무언의 압력 등 다양한 정서가 함께 반영되어 있습니다. 225 합의는 세 가지인데 첫째는 지주사 소재지의 포항 이전, 둘째는 포스코 지주사 사내에 있는 미래기술연구원 본원의 포항 설치 및 포항 중심 운영, 셋째는 지역 상생협력 및 투자사업 상호 협의 추진입니다. 포스코는 첫 번째 합의를 이행했고 두 번째 약속을 지키기 위해 포항공대 안에 있는 포항산업과학연구원 리스트 건물 일부를 미래기술연구원 본원으로 리모델링하고 있습니다. 공사는 밤낮 없이 진행되고 있으며 연구실과 스템 라운지 등 최신 시설을 갖춘 공간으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리스트 4연구동 1층에는 미래기술연구원 원장과 운영 직원, AI연구소 직원 등이 근무하고 2연구동 3층에도 최대 100명의 연구 인력을 이동 배치할 계획입니다. 다음 달 중순에는 포항에서 미래기술연구원 개원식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포항시는 포스코가 언제든 전을 거두어 서울로 갈 수 있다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포스코가 계획 중인 미래기술연구원 분원이 오는 2027년 수도권에 생기면 포항에 있는 우수 고급 인력들이 대거 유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 2011년도에 우리가 경험했던 인천 송도 글로벌 R&D 센터로 많은 우수한 인력이 빠져나왔듯이 그게 재현될 수가 있다.
포항시는 지방 소멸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기업이 책무를 다해야 한다는 입장이고 포스코는 기업의 생존에 방점을 두고 경영의 자율성과 효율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와 기업의 생각이 다른 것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항시는 2.25 합의 3항에 명시된 지역 상생협력 및 투자 사업을 추가로 논의하자며 최근 상생협력 TF 8차 회의 개최 공문을 포스코에 보냈습니다. 지주사 포항 이전을 계기로 포항시와 포스코의 갈등이 봉합되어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 뒤로 피어있는 벚꽃이 오래 가지 않는 것처럼 화해 분위기가 곧 저물 수도 있다는 전망에 힘이 실리는 분위기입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